언제나 정중하게. 안녕하세요. 정중한 차박사의 박현정입니다. 사회초년생 언니 오빠들, 썸네일 보고 궁금해서 들어오셨죠? 사회초년생들을 위한 중고차 탑쓰리를 한번 모셔보도록 할 건데요. 어떤 게 있을까요? 궁금하시죠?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? Go! 짠! 사회초년생들을 위한 중고차 탑쓰리를 이렇게 한번 모셔봤는데요. 첫 번째 차량은요, 아반떼 에이디 모델입니다. 현대자동차의 간판 아니겠습니까? 가성비 너무 좋지, 연비 너무 잘 나오지, 현대자동차 부품 가격도 좋죠, 유지관리에도 너무 좋지. 이게 바로 사회초년생들이 가장 타기 좋은 차량이 아닐까? 자, 거기다가 가격대도 천만 원 초반대라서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크지 않은 크기에 운전하기도 수월하니까 좁은 골목길 또는 주차할 때도 너무 편리하겠지. 진짜 개인적으로 차가 많이 크지 않으니까 사회초년생 또는 이제 여성분들 너무 추천. 어디 잠깐 뭐 산책 나갈 때, 마실 나갈 때 막 타기 너무 좋지 않나요? 두 번째 차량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. 자, 기아 자동차의 소닉 모델입니다. 일단 디자인 부분이 정말 심플하잖아. 남녀노소 누구나 디자인 가릴 거 없이 타기 너무 좋고 simple is best라고 생각이 듭니다. 소형 에스유브이니까 뭐 여성분들이나 초보 운전자들, 사회초년생분들 좁은 골목길 또는 주차할 때 큰 차 너무 불편하잖아. 타이어가 큰 편이 아니거든요. 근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타이어가 크면 그렇게 큰 장점이 있다면 뭐 멋있다 정도지, 타이어가 작았을 때 장점이 엄청 큽니다. 일단 타이어가 크면 너무 비싸. 기름이 좀 많이 먹거든요. 그래서 연비가 썩 좋지 않은데 타이어 십칠 인치로 연비 좋지, 뭐 차가 크지도 않고 좋지. 가장 중요한 포인트, 연비가 좋다. 오케이? 자, 세 번째는 에스엠식스입니다. 아무래도 사회초년생들 하면은 또 화이트 색상이 좀 더 영해 보이고 좋지 않을까? 그리고 르노 삼성 자체가 잔고장이 적기로 진짜 유명한 거 알죠? 사회초년생분들이 탔을 때 고장 적잖아요. 돈 나갈 일도 적겠죠? 그만큼 유지관리비가 아주 좋다는 거지. 아, 크기도 막 크지 않기 때문에 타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아. 가격대가 천만 원 초반밖에 안 돼요. 진짜 좋다 이거지. 지금까지 사회초년생들을 위한 중고차 탑쓰리를 이렇게 모셔봤는데요. 간단하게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아반떼 에이디, 두 번째 기아자동차 소닉, 세 번째 르노삼성의 에스엠식스까지. 중고차 구매하시려는 분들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사회초년생이면 솔직히 이천만 원 이상의 차는 너무 부담스럽지 않나. 돈 모으세요, 돈. 돈 모아야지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저는 여러분들의 가장 정중한 호스트 박현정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